1월 22일 맥체인 짧은 묵상입니다. 오늘 말씀 창세기 21장, 마태복음 20장, 느헤미야 10장, 사도행전 20장입니다. 오늘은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시니 라는 제목으로 짧은 묵상을 나누겠습니다. 결론부터 말하겠습니다. 하나님으로 인해 웃는 복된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으로 인해 웃고, 내일도 올 한 해도 하나님으로 인해 웃고, 날마다 하나님 나라를 사는 모든 날 동안 또 영원히 하나님으로 인해 웃을 수 있는 그 은혜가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지난 주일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아들을 약속하셨을 때 아브라함도 웃었고 사라도 웃었습니다. 이들의 웃음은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는 이것으로 인한 약간의 비웃음과 같았지요. 하지만 전능하신 하나님은 말씀하신 당신의 뜻대로 행하시고 이루셨습니다. 약속의 아들 이삭이 태어났고 8일 만에 할례를 행하였으며 사라는 이를 들고 다음과 같이 고백합니다. 6절입니다. 사라가 이르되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시니 듣는 자가 다 나와 함께 웃으리로다. 이제 사라는 전능하신 하나님으로 인해 웃습니다. 또한 동시에 할례의 언약을 주시며 태어날 아들 이삭과 그 언약을 맺으시겠다 말씀하신 하나님으로 인해 웃고 있습니다. 이제 그 말씀이 성취되어 난지 8일 만에 할례를 행하는 이삭으로, 그 아들 이삭으로 인해 웃고 있습니다. 결국 피의 언약을 통해 약속의 아들로 이 땅에 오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인해 웃고 있는 것입니다. 혼자 웃지 않습니다. 그 은혜의 웃음은 이 소식을 듣는 모든 자들에게도 전파되고 있습니다. 온전한 소망이 하나님께만 있고 피의 언약을 통해 이 땅에 오신 약속의 아들 예수 안에 거하는 것이 유일한 복이 됨을 듣고 믿는 모든 자들이 함께 웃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은혜 안에서 모두를 웃게 하십니다. 나의 웃음은 어디에 있습니까? 여전히 이 땅의 것들로 인해서 우리가 울고 웃을 수 있겠지만 그것은 순간을 위할 뿐입니다. 우리 믿는 자들은요, 세상 것들로 인해 일희일비하는 조울증 환자처럼 살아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웃음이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가득 채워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유일한 소망이 되신 예수님 안에 거함으로 전능하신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는 복된 웃음이 오늘 하루를 가득 채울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이를 위해 말씀을 보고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모든 순간이 손을 잡고 하나님의 손을 잡고 걸어가는 은혜의 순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어떤 관계와 환경의 어려움 가운데도 하나님으로 인해 웃고 온전해질 수 있는 복된 그나라교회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